오늘 드레스 코드를 한번 얘기해 보라고 보자고.
사실 저랑 성훈이는 맞췄어요, 그죠?
맞아요. 근데 얘네들이 저한테만 안 알려줬어요.
아니
아니 아니야. 그 우리 단톡방에 저기 올리셨어. 단정한 옷차림으로 오세요.
내 기준에 이게 단정한 단정한 거야.
아니 근데 어제 성훈이랑 게임을 하면서 그 얘기를 했었잖아.
가디건에 슬랙스 얼마나 단단 단, 단정해.
음,
같이 수트 이런 거 입자고.
그치.
응, 제이는 갑자기 핑크색 저걸 입고 왔네.
그니까.
안 알려줬잖아.
조금 약간은 오늘 캐주얼한 어떤 비주얼일 수 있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.
저희 캐주얼하게 하겠는데요.
쌩얼인데.
캐주얼한데요?
Let's go.
어,
Let's go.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.
이너가 아주 예 음, 멋있네요.
와. 오늘 진짜 대박이다.
어디 느와르 영화에 나올 것 같은데.
머릿속에 생각난 드립이 많, 많지만 참겠습니다.